저는 팥앙금이 들어간 붕어빵을 좋아해서 첫 번째로 할게요. 팥 특유의 약간 그 텁텁한 느낌이 저는 오히려 그게 붕어빵의 그 느낌하고 좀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저는 팥앙금이 더 나은 것 같아요.
무조건 팥붕이죠. 붕어빵의 원조는 팥붕이고 슈붕은 붕어빵계의 사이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야!
저는 목욕탕에 불나면은 얼굴 가리고 나갈 것 같아요. 수건으로 이렇게 얼굴 가리고. 일단은 몸만 가리고 나가긴 하는데 그래도 몸을 아무리 가려도 수건으로 몸 가리는 데는 그래도 한계가 있으니까 누가 봐도 알몸으로 나갔다는 게 보이잖아요. 차라리 얼굴을 가려서 익명성 보장하는 게 낫겠다 생각이 들어요.
어, 저 몸만 가릴래요. 아니, 어떻게 내 몸을 남한테 보여줘요. <laughs> 아, 저는, 저는 차라리 그냥 인권을 포기하고 몸만 가리겠습니다.
저는 진짜 살면서 죽어도 하기 싫은 머리를 고르라면은 초코틴틴 머리를 고를래요. 왜냐면은 바코드는 그나마 좀 약간 일직선이잖아요. 일직선이다 보니까 그냥 머리가 이상하다의 정도로만 끝이 날 수 있는데 초코틴틴 이렇게 좀 웨이브가 심하게 돼 있다 보니까 이게 보는 사람에 따라서는 좀 이상하다를 넘어서서 진짜 혐오감이 들 수도 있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초코틴틴은 절대 못할 것 같아요.
음, 전 바코드 머리요. 아, 바코드 머리 하면은, 아, 그냥 초코틴틴은, 아, 그래, 저 사람의 개성이지 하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바코드 머리는 지나가면서 다 뭐, 삐끄러다운 삐끄리고다운 이러고 지나갈 것 같아서 <laughs> 못할 것 같아요.
저는 저는 스물다섯 문제를 구 분 만에 치는 거를 선택할 것 같아요. 그래도 스물다섯 문제 구 분이니까 영어로 전부 다 하는 것보다는 그냥 스물다섯 문제를 구 분으로 해서 시간이 없더라도 그 한국어다 보니까 찍을 수는 있잖아요. 영어가 만약에 다 나오게 버리면은 찍기조차도 불가능할 것 같아서 저는 첫 번째를 고르겠습니다.
저도 스물다섯 문제 구분을 시험 칠래요. 왜냐면은 저는 영어를 정말 못하거든요. 수능 점수도 영어가 제일 낮았어요. 그러면은 영어를 정말 외우기도 싫어하고 영어를 정말 못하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스물다섯 문제를 구 분 만에 풀어보겠습니다.